후왕 오키오키 브러더스 맥아더TV의 메가돌입니다. 문재인과 그 좌파 새끼들 공산주의자들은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그 쾌감은 얼마나 좋을까. GP 철거하면서 얼마나 쾌감을 느낄까. 오직 젊은 시절 대한민국을 파괴하려고 했던 그들이 이제는 지들이 대한민국 정상에서 마음 놓고 파괴하니 말입니다. 임종석은 GP 철거 현자에 나타나 군인이 입고 있던 군복을 입고 생지랄을 떨었지요. 군복은 군인에게 철갑이고 죽이면 수위가 되는데요. 그 놈이 대한민국에 파괴하는 놈이 그 군복을 입고 파괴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쾌감을 느낄까요? 사이코패스 미친놈 아닐까요? 이 주사파 쉬끼들 김일성 망명 유령이 떠도는 이들은 결국 이 대한민국을 북한으로 갖다 바치려고 지랄해요. 이것들이 인간이야 사람 쉬끼인가요? 연방제해서 합법적으로 나라 바치려고요. 반미하고 미국 물어내고 종북좌의 세상 만들려 합니까? 전라도 쉬끼들 다 지극지극합니다. 문재인 빨갱이 중 빨갱이입니다. 임종석 정경두 이 새끼들 빨갱이. GP가 파괴는 순간을 보고 정말 이 나라는 망하는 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뢰제거의 군해체의 해저지도 상납 한반도 우리나라 땅까지 바치는 것이 이 문재인 주사파 빨갱이의 진실 아닐까요? 김정은 이 한테 충성 맹세한 문재인 쉬끼. 이게 문제의 정체 아닌가. 하나다 월간지 분명히 적혀 있어 이 문재한 쉬끼는 정은한테 충성 맹세한 거. 목숨을 걸고 이 쉬끼는 끄집어 내려야 합니다. 10.3 이승만광장 광화문광에서 집회한다 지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입니다. 기독교 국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공산당 밑에서는 살 수 없어요. 공산당 척결하고 기독교 국가를 망가뜨리려 합니다. 주님, 이 나라를 구하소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